시중에 있는 정말 다양한 크림들 중에서 내 피부에 맞는 크림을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어떤 전성분을 가졌느냐에 따라서 내 피부에 적응하는 방식이 조금씩 다르거든요. 크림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보습, 시카, 장벽. 그 중에서 보습에 대해서 먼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보습 크림에 들어간 주요 전성분들은 대표적으로 히알루론산이나 글리세린이 있어요. 히알루론산은 우리 피부에 빠르게 수분 보충을 도와주면서 우리 피부 안에 수분을 가둬두는 습윤제 역할도 같이 하거든요. 분자가 굉장히 다양해요. 고분자는 우리 피부 표면에 수분 보호막을 형성하고 저분자로 내려갈수록 우리 피부 깊은 곳에 보습 효과를 가져다줘요. 그리고 글리세린도 히알루론산처럼 수분을 끌어당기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우리가 피부에 발랐을 때 수분 공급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보통 이제 보습 크림들은요, 끈적임이 굉장히 적고 피부에 빠르게 흡수가 돼요. 그리고 번들거림이 거의 없이 산뜻한 마무리감을 가졌기 때문에 바르자마자 아, 피부에 좀 보습감이 느껴진다 라는 기분을 주거든요. 그래서 보통 보습 크림이 필요하신 분들은 무겁지 않은 가벼운 수분 크림이 필요할 때 주로 많이 찾으시잖아요. 그래서 단순한 보습 크림은요, 우리 피부에 수분 공급을 하는 데에 있어서 굉장히 효과적이지만 이게 건조함을 넘어서서 피부가 조금 예민해졌다, 장벽이 조금 망가진 것 같다라고 느껴지는 피부는요, 단순 보습 크림만으로는 굉장히 부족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손상된 피부가 사용하면 좋습니다 라고 나온 게 시카 크림이에요. 시카는 이제 옛날에 호랑이가 몸에 상처를 입으면은 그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서 병풀밭에 가가지고 막 그 상처를 문질렀대요. 그러면 그 상처가 금방 낫는데 병풀을 그런 의미에서 호랑이 풀이라고도 부르거든요. 병풀 추출물 혹은 이러한 시카 계열인 마데카소사이드나 아시아티코사이드, 이러한 전성분들은요, 보통 시카 계열이라고 해가지고 상처 입은 피부에 효과적으로 작용을 해요. 대표적으로 이제 병풀 추출물은요, 시카의 핵심 원료로 피부 진정 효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마데카소사이드나 아시아티코사이드도 굉장히 많이 활용이 되는데 이러한 시카 성분들이 들어간 제품들은요, 거진 제품에 시카라고 쓰여 있어요. 가벼운 젤부터 꾸덕한 크림까지 제형이 굉장히 다양한데 시카는 주로 이런 분들이 사용하면 좋아요. 피부가 예민해지고 장벽이 약해져서 안 나던 트러블이 갑자기 올라오기 시작하는 분들, 피부 안에 붉게 염증이 올라온 분들은 시카를 사용하면 진짜 효과를 보실 수가 있는데, 민감한 피부를 가지신 분들은 되게 시카를 쓰면 굉장히 개선 효과를 크게 보세요. 근데 민감 피부라는 거는 피부 컨디션을 의미하는 단어이기 때문에 멀쩡한 피부가 민감 피부가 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장벽 크림이 있어요. 장벽 크림은 외부 자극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 피부 속의 수분을 공급하는 것을 넘어서서 지켜요. 그래서 피부 컨디션 자체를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제품이거든요. 피부 장벽이 어떤 역할을 하냐면은 방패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면 되세요. 피부 속의 수분이 공기 중으로 쉽게 증발되지 않도록 꽉 잡아주는 역할을 함과 동시에 외부 자극으로부터도 피부를 지켜줘요. 장벽 크림에 들어가는 대표적인 전성분들은요, 세라마이드, 콜레스테롤, 지방산, 세콜즈라고 부르는데 가장 직접적으로 장벽을 케어하는 성분들이에요. 판테놀, 수분 공급을 하는 대표적인 전성분인데 장벽 재생을 돕기도 해요. 이제 많이 알고 계시는 스쿠알란, 손상된 장벽을 보충해요. 비타민 E, 시어버터, 미네랄 오일, 이러한 전성분들이 주로 장벽 크림에 많이 들어가 있는데, 장벽 크림들 특징이 뭐냐면은 가벼운 젤 타입은 거의 없어요. 어느 정도 무게감이 느껴지는 쫀쫀한 제형을 가졌거든요. 장벽 크림은 이런 분들이 쓰면 좋아요. 수분 부족, 지성. 피부 속은 메말라가는데 겉에는 개기름으로 번들번들거리는 분들, 그리고 이제 속건조가 굉장히 심하신 분들, 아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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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보습 성분을 발라줘도 금방 공기 중으로 날아가는 분들은 장벽이 약해져서거든요. 그런 분들도 장벽 크림이 필요하고, 그리고 민감성 피부. 우리 피부는 언제 갑자기 예민해지거나 컨디션이 뚝 떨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사실 저는 365일 매일매일 꾸준히 챙겨줘야 되는 크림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나는 어떤 장벽 크림을 써야 되는가? 유리아쥬의 대표 제품을 예시로 보여드리면서 어떤 피부 타입이 어떤 장벽 크림을 쓰면 좋은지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유리아쥬 시카 데일리 콘센트레 크림이에요. 장벽이 손상되고 피부가 민감한데 탄력이 떨어져서 고민이신 분들이 사용하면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면 손상된 피부와 탄력 개선에 도움이 되는 페이스 전용 리페어 시카 크림이에요. 식물성 세라마이드가 들어가서 민감한 피부가 사용하기에 굉장히 좋고 장벽 강화 기능을 가졌어요. 근데 이제 식물성 세라마이드 특징이 뭐냐면은 일반 세라마이드보다 좀 사용감이 굉장히 산뜻하고 가볍기 때문에 흡수가 더 빠르게 느껴져요. 자연에서 추출한 세라마이드 성분이다 보니까 피부에 굉장히 좀 순하고 편안하게 작용을 해요. 그리고 유리아쥬의 3중 장벽 강화 특허 성분이 들어갔는데, 이 특허 성분에는 유리아쥬의 그 온천수, 그리고 요즘에 이제 보습 성분으로 새롭게 뜨고 있는 이눌린, 이렇게 함유가 돼서 피부에 굉장히 유익한 프리바이오틱스도 함께 들어갔어요. 그 외에 장벽 케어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스쿠알란이랑 시어버터, 글리세린, 판테놀이 한 번에 다 들어간 크림인데 병풀 추출물이 같이 들어갔어요. 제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장벽 케어 성분들이 다 들어갔거든요. 실제로 얼굴에 발랐을 때 3중 장벽 강화와 그리고 피부 탄력 개선, 손상 피부 개선, 진정, 보습, 탄력 리페어 멀티 크림인데 우리가 보통 피부 장벽이 무너지면서 탄력이 굉장히 빠르게 무너져요. 장벽 케어랑 탄력 케어가 같이 필요한 분들이 사용하면 좋은데 얼굴 전용 시카 크림으로 나와서 데일리로 사용하기에 굉장히 좋았어요. 제가 실제로 얼굴에 발랐을 때에도 무겁다거나 뻑뻑함이 느껴지지 않고 사르르르 녹으면서 흡수가 굉장히 빠르게 되고 쫀쫀함이 느껴지는 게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제가 굉장히 오랫동안 쓰고 있는 장벽 크림인데 유리아쥬 제모스 PSO 크림이에요. 건조하고 민감한데 그 피부 결이 푸석푸석한 분들이 있죠. 보습이랑 장벽 개선이 같이 이루어지는 광채 크림이에요. 여기에는 세라스테롤 EF가 들어갔어요. 이게 뭐냐면은 유리아쥬 장벽 특허 성분인데 우리 피부와 굉장히 유사한 세라마이드 특허 성분이에요. 얼굴에 딱 발랐을 때 장벽을 건강하게 만드는데 훨씬 더 부드럽고 가벼워요. 피부 컨디션을 올려주면서 피부 진정, 피부 보호, 장벽 개선 이게 한 번에 이루어질 정도로 너무 좋아요. 이제 그 외에 시어버터나 글리세린, 비타민 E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이 제품에 들어간 유리아쥬의 기술력으로 피부 결이랑 각질 완화에 좀 즉각적으로 도움이 되는데 단 1회 사용만으로도 피부 깊은 10층까지 보습이 확실하게 이루어지면서 각질이 정돈이 되고 광채감이 확 올라와요. 너무 부드러운 생크림 같아요. 유리아쥬 제모스 세라뜨 크림인데 이런 분들이 쓰면 좋아요. 극건성, 극민감성, 너무너무너무 피부가 건조해서 가려움까지 가신 분들. 얘는 왜냐면 악건성 피부를 위한 고보습, 고영양, 인텐시브 장벽 크림이에요. 근본적으로 피부 장벽을 복구하고 강화하는데 완전 집중해서 만든 제품이에요. 피부 장벽이 무너진 상태에서 좀 방치를 하다 보면은 뭘 발라도 이게 보습 효과가 제대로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악건성 피부가 되어버려요. 피부 장벽이 너무 망가져서 응급처치가 필요한 분들이 얘를 바르면 좋습니다. 왜냐면 피토스핑고신이라는 성분이 들어갔는데 얘도 핵심 장벽 강화 성분이에요. 피부가 본연의 건강함을 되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전성분이고, 그래서 유리아쥬가 좀 피부에 발랐을 때 되게 무겁게 느껴질 수 있는 전성분을 되게 산뜻하게 잘 만들어요. 고영양 고보습 크림이지만 제형이 그렇게 무겁지도 않고 바르다 보면 굉장히 산뜻하게 피부에 흡수가 됩니다. 그리고 시어버터가 이제 25%나 들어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시어버터는요, 피부 속에 있는 수분 증발을 막는 밀폐제 역할을 하면서 외부 자극을 막는 방패 역할도 같이 해요. 피부 장벽이 정말 많이 손상됐다면은 시어버터 함량을 좀 올려서 바를 수밖에 없어요. 그래야지 피부가 회복이 되거든요. 그리고 아까 시카 성분 중에 하나인 아시아티코사이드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피부 진정에도 굉장히 도움을 줘요. 장벽 크림의 핵심인 세콜지를 완벽하게 갖추고 거기다가 시카 성분까지 더해진 장벽 크림의 근본적인 크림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크로녹신이라는 유리아쥬 특허 성분이 여기 들어갔어요. 피부 장벽을 강화하고 이제 극 건조로 인한 가려움을 동시에 케어하면서 자극까지 완화시켜요. 오늘 좀 많이 예민하다 싶은 날에는 얘를 밤에 약간 팩처럼 조금 두텁게 올려놓은 상태에서 그냥 잡니다. 그건 다음날 피부 컨디션이 굉장히 많이 좋아져 있어요. 오늘은 우리가 쉽게 혼동할 수 있는 보습크림, 시카크림, 장벽크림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장벽크림은 어떤 문제가 딱 생겼을 때 찾아서 바르기보다는 그냥 평소에 꾸준하게 발라주면은 애초에 피부에 문제가 생길 일이 거의 안 생겨요. 오늘 영상을 힌트로 내 피부가 찾는 장벽 크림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